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오늘은 이 쯔양씨 공갈 협박 사건에 대한 진행 상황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들에 대해서 검찰이 본격적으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고발뿐만 아니라 쯔양씨가 고소하겠다는 입장까지 냈고, 그리고 그들의 태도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극구 부인하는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한 발 물은 듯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상황이 빚어졌습니다. 그건 뭘까요? 딱 두 가지입니다. 사이버 렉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두 가지. 첫 번째, 구독자 이탈. 그리고 두 번째, 수익 중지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들이 이렇게 무리수를 띄우면서 누군가를 괴롭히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서 유튜브 활동 왜 할까요? 결국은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돈을 벌기 위함이에요. 그러면은 돈을 못 벌면은 그걸 할까요? 안 합니다. 왜냐? 각종 고소고발이 이어지고 변호사 비용 써야 되죠. 더 나아가서 벌금 내야 되죠. 손해예요. 근데 이걸 다 내더라도 남는 게 더 많으니까 기꺼이 그렇게 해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수익을 창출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는 거죠. 일단 유튜브 측에서는 수익 중단을 선언했고요. 그럼 그들에게 따로 뒷돈이라도 주고서는 방송을 부탁한다? 지금 이 상황 속에서 그 사이버 렉카들이 어떤 이슈를 다룬다? 과연 대중들이 믿을까요? 오히려 역작용이 날걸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어떠한 의뢰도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자, 이런 수익 중단에 대해서 그들 이전까지는 꼿꼿하게 한 목소리를 냈는데 자세를 낮췄습니다. 왜 그럴지 하나하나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사이버렉카 유튜버들이 수익 창출 중단 조치를 받았습니다. 유튜브 측은 유튜브 플랫폼 밖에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해가 되는 행동으로 크리에이터 책임에 관한 정책을 위반한 카라큘라 미디어, 전국진 및 구제역 채널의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참여가 정지됐다. 이에 따라 해당 채널들은 유튜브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없다고 15일 연합뉴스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자, 말 그대로 해당 채널들은 일정 기간, 영구적인 건 아니고 일정 기간 수익을 창출할 수 없게 됩니다. 자, 유튜브는 채널 주인이 업로드하는 콘텐츠 외에 플랫폼 안팎에서 부적절한 행위를 한 경우 이에 대한 불이익을 줄 수 있도록 이미 명시해 놓고 있는데 여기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는 단순히 유튜브의 결정은 아니고 여러 가지 사안이 맞물려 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엄밀히 말해서 여기는 방송법을 다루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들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제재가 어렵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방송통신, 방송법은 아니지만 유튜브를 통신의 개념으로도 또 접근할 수가 있다는 거죠. 지난 11일입니다. 쯔양을 협박하고 갈취했다는 유튜버들이 언급되고 있는데 선정적이고 폭력적인 콘텐츠로 돈을 버는 유튜버들에 대한 대책도 방심위 차원에서 마련해야 한다면서 즉각적인 반응을 보였고, 자, 이런 정부의 움직임에 유튜브 입장에서도 좌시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수익 중단, 수익 창출 금지 조치를 취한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사태들이 결국은 다 유기적으로 맞물려서 진행되는 거예요. 검찰, 유튜브, 그리고 방심위까지. 사회 전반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모두가 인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엔 검찰의 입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검찰의 입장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수익 환수. 두 번째, 구속 수사. 자, 이원석 검찰총장이 15일 이 사이버 렉카라 불리는 악성 콘텐츠 유포자들에 대해서 구속 수사 등 엄정 대응할 것을 시사했습니다. 수익 창출을 위해 의도적으로 허위 콘텐츠를 게시한 경우 동종 전력이 있거나 수사 재판 중임에도 지속적 반복적으로 범행한 경우, 콘텐츠 비공개 등을 빌미로 한 협박, 공갈 등 추가 범행이 확인된 경우는 적극적으로 수사하라. 여기서 핵심이 뭐죠? 동종 전력 상습성을 굉장히 크게 본 겁니다. 자, 근데 보세요. 지금 구제역 걸려있는 사건만 여러 개죠. 그리고 앞서 처벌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 쯔양 사태가 또 터졌어요. 뭐죠? 상습성에 해당이 되고 동종 전력이 있다는 겁니다. 초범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게 검찰이 받아들이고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또 이겁니다. 동일인이 저지른 다수 범행 또는 동일 수법의 범행을 개별적으로 수사 중인 경우 적극적으로 병합해 구속 수사하라. 피해자의 피해 정도가 중하거나 회복할 수 없는 피해가 지속되는 경우는 원칙적으로 구공판하라고 했습니다. 구공판이 뭐냐면은 정식 재판 회부예요. 정식 재판 회부가 뭘까요? 정식 재판이 아니면 뭘까? 약식 기소입니다. 약식 기소는 다 벌금형이에요. 근데 이런 사안에 있어서 벌금형 때리지 말라는 거예요. 벌금형 아니면 뭐죠? 무죄 아니고 죄, 유죄 중에서는 벌금형 아니면 징역형이죠. 이 정도 사안은 벌금형으로 가지 마라. 정식 재판 회부해라. 왜냐하면 벌금형은 단기간에 끝납니다. 약식 기소는 말 그대로 검찰 차원에서 벌금 내고 재판 안 받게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짧게 끝나죠. 벌금 내면 활동하는 데 지장이 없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그냥 벌금 낸 다음에 본인들이 하던 행동 계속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연속성을 끊는다는 측면에서도 실질적으로 정식 재판을 회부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총장은 광고 및 후원 계좌를 통한 모금 수입 등 취득한 범죄 수익을 면밀히 분석해 철저히 추적하고 특정된 범죄 수익은 법령에 따라 몰수, 추징 보전 및 민사소송 등을 통해 환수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그들의 돈벌이를 정확하게 얘기할게요. 그들의 불법적인 돈벌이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라는 거죠. 악성 콘텐츠 게시자들의 행위는 수익 창출 등 돈벌이를 목적으로 하는 수단임에도 대중의 관심사 또는 사적 제재라는 명분으로 포장해 범죄 피해자 및 그 가족들에게 심각한 피해를 주는 중대 범죄다. 범죄자에 대한 처벌 및 피해자 보호는 법령에 따른 사법 시스템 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즉 사적 제재, 대중의 관심사, 이것 때문에 방송하는 거다? 이거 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예요. 그냥 그저 돈벌이 목적으로 그렇게 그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철저하게 조사하고 또 불법적인 수익금은 다 환수하고 문제가 있다면 이건 정식 재판에 회부를 하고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하라는 얘기를 하달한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 대해서 그렇다면은 그 해당 사이버 렉카들의 입장이 어떤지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단 쯔양의 과거 폭로를 빌미로 돈을 뜯어낸 혐의를 받는 전국진, 15일 자신의 채널을 통해서 구제역을 통해 300만 원을 받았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유튜브를 하면서 불순한 의도로 받은 처음이자 마지막 돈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일단 돈 받은 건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처음이자 마지막인지는 검찰이 밝힐 부분이겠죠. 그러면 전국진은 왜 이랬을까요? 2020년 11월 처음 쯔양 사생활에 대한 제보를 받고 나름 신빙성이 있다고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는 공론화할 생각이 없었는데 2, 3년 뒤 코로나19 여파로 생활고에 시달렸다는 거죠. 그러다 그 제보가 생각나서 구제역에게 전화를 걸어 협박 모의를 하게 됐다는 겁니다. 자, 일단 본인이 잘못을 다 인정을 했습니다. 왜 인정을 할까요? 인정하지 않고 버티다 보면은 이게 구속 요건입니다. 구속은 증거인멸 혹은 도주의 우려가 있을 때 구속을 시키는데 명백한 이런 영상 증거들이 있는데 아니다 아니다 계속 부인을 하면은 안 되겠다, 얘 이러다 증거도 없앨 수 있어, 구속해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결국 드러난 범죄에 대해서는 인정하는 게 더 낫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생활고를 얘기를 하는데 이 세상에 생활고를 겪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두 범죄를 저지르거나 누구를 괴롭히진 않습니다. 자기 스스로 그 상황을 타파하려고 하죠. 절대 정당화될 수 없는 이유입니다. 다음 카라큘라는 자신의 채널에 영상을 올려 사과 입장을 전했습니다. 나름대로 억울한 부분이 있지만 오해 소지를 불러일으킨 책임은 오로지 저한테 있다면서 그동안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를 알리고 피해자를 도우며 유튜브 활동을 해왔으나 최근 공개된 구제역과의 통화상의 제 언행과 말투, 욕설은 저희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절 응원해 주셨던 분들께 배신과 분노를 느끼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질타를 달게 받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아픈 과거가 공개되는 걸 원치 않은 쯔양님이 현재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고 계시다는 걸 알고 있다면서 쯔양에 대한 전후 사상을 알았다면 구제역과 그렇게 장난조로 오해의 소지가 있을 만한 통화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증명하기 쉽진 않겠지만 맹세코 쯔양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알지 못했다. 모자란 생각과 가벼운 언행으로 상처를 드린 점은 사과드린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쯔양 측에서 고소 대상을 얘기를 했는데 카라큘라는 거기에는 포함이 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앞서서 고발이 들어갔는데 고발 단계에서는 카라큘라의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검찰이 역시 카라큘라도 들여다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유튜브에서 이 수익 모델 정지, 수익 창출 금지하는 그 범주 안에 카라큘라도 포함이 돼 있다는 거죠. 그동안 굉장히 강하게 부인해왔는데 이것보다는 한층 한 발 무른 듯한 그런 목소리로 본인의 입장문을 냈습니다.
자, 마지막 구제역입니다. 일단 구제역은 이 5,500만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한 혐의로 고발을 당했고 검찰에 셀프 출석을 했으나 소환 요청이 없었기 때문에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돈은 리스크 관리를 위한 용역을 먼저 부탁한 쯔양 측의 의도인 거고 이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계약을 받아들였을 뿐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쯔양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철저히 을의 입장에서 이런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고소를 하겠다는 입장을 보였기 때문에 상황은 전혀 다른 양상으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향후 수사는 어떻게 진행될지 말씀드리면 일단 서울중앙지검 형사 3부 이 고소건과 별개로 이미 쯔양을 피해자로 기재한 고발장이 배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중앙지검은 수원지검으로 이송을 했어요. 왜 그럴까요? 이번 공갈 사건의 주범으로 지목받은 구제역이 또 다른 사건으로 이미 수원지검과 수원지법에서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병합 처리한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사태 급물살을 타면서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검찰 측에서 곧바로 조사를 시작하고 또 기소 여부를 결정을 하고 재판이 진행이 되겠죠. 과연 이들에게 어떠한 법적 책임이 주어질지, 그리고 이번의 결과가 또 다른 사이버 레커나 또 다른 이런 불미스러운 일을 방지하는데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이 부분 저희도 끝까지 추적해가면서 또 여러분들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